제가 정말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은 핵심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다양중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스트에서 진행자로 돌아온 신문부 보스 엄지원.
게스트에서 진행자로 돌아온 신문부원 왕사연입니다.
저번 뉴퀴즈 일 화에서는 학생을 대상으로 시험 관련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시험 문제를 내시고 중학교에 오래 계셨던 선생님들의 인터뷰가 궁금하여 섭외해봤습니다.
삼 학년 역사 선생님이자 인기 스타 안치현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와.
어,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 다산중학교에서 역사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 삼 학년 삼 반 담임 안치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오늘 모신 선생님들, 선생님은 게스트 섭외 리스트 중에서도 부원들이 정말 모시고 싶어 했던 분이에요.
맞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시험인 만큼 선생님의 학창시절 시험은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혹시 학창시절 시험을 잘 보시던 편이었나요?
저는 열심히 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음.
겸손을 살짝 빼고 얘기할까요?
네.
반에서 일, 이 등은 계속했던 것 같아요.
오.
그럼 그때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뭐요? 아, 제가 그 일화 하나가 있습니다. 에피소드, 시험 관련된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요? 그 기말고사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일주일 전에, 시험 일주일 전에 친구들하고 축구를 하다가 팔이 부러진 거예요. 근데 제가 오른손잡이인데 오른팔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완전 이게 좌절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시험을 어떻게 봐야 될까 고민을 했는데, 학교에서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시험을 안 보고 중간고사 점수의 칠십 퍼센트를 점수를 주겠다. 시험을 보지 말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아니다. 저는 왼손으로 보겠다.
우와.
라고 해서 열심히 다시 공부해서 왼손으로 시험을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칠십 퍼센트보다 높은 점수를 받아서 제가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있어요.
와, 대단하시네요.
예.
어, 그럼 다시 이천이십오 년으로 돌아와서 교사의 입장으로 봤을 때 학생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제가 정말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은 핵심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시험 준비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목해야 될 건 시험의 출제자가 누구냐는 겁니다. 시험의 출제자는 학교에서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이에요.
따라서 학교 수업 선생님의 수업을 잘 들여다보면 그 수업 안에 반드시 시험 문제가 한번 언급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 수업에 집중해 보시면 시험 점수를 크게 올릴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엄청난 꿀팁입니다. 이거 여러분.
어, 여기서부터는 주제와 조금 벗어난 질문이지만 저희 부원들이 해보고 싶었던 질문인데요.
네. 네.
교사라는 직업을 준비하시면서 교사라는 직업에 대한 로망이 있으실까요?
교사라는 직업을 준비하면서 어, 학생들하고 함께하는 시간에 대한 로망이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남학생들하고 운동장에서 같이 축구를 한다거나 아니면 현장 체험학습 같이 롯데월드나 이런 데 같이 가는 게 되게 꿈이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현장 체험학습을 롯데월드를 갔었는데 그때 알았습니다. 어, 선생님들한테는 현장 체험학습이 지옥이구나. 네. 농담이고요. 여러분들 되게 즐거워하는 모습 때문에 몸은 힘들었지만 되게 행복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게 로망이었습니다, 저한테는.
음.
그리고 실현을 했죠.
어, 다른 중학교에서 근무하시면서 선생님 하길 잘했다라거나 반대로 후회됐던 일이 있으셨나요?
뭐 학급 친구들하고 학급 행사 같은 거 할 때 친구들이 되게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그때 조금 저도 기분이 같이 좋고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이 되게 학생들하고 같이 있을 때 되게 즐거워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 아, 나 이 직업 갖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후회하는 점 음, 너무 많아서 어, 농담이고요. 네, 아직까지는 좋은 점이 후회하는 점보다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음.
좋습니다. 네.
진짜 감동스럽네요. 치현쌤 수업을 듣는 제자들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립니다.
어, 영상 편지요?
네.
네, 여, 여러분, 네, 역사가 네, 쉽지 않은 과목이고 네, 어려운 과목이라는 거 쌤이 누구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나름대로 고민을 하면서 역사 수업을 같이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하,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수업에 집중해주고 어, 조금만 더 같이 선생님과 함께 어, 역사 수업을 끌어간다면 어, 더 재밌는 역사 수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네, 응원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뉴퀴즈인 만큼 저희가 퀴즈를 준비해봤는데요.
아, 이거 퀴즈. <laughs>
유퀴즈.
Yes.
와. <laughs> 어, 그러면은 일단 문제는 랜덤 퀴즈와 역사 퀴즈가 있는데요.
네.
랜덤 퀴즈는 어떤 퀴즈가 나올지 모르지만 난이도가 조금 쉽고 역사 퀴즈는 그 난이도가 좀 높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아, 선택하는 거예요?
네, 역사 퀴즈랑 랜덤 퀴즈 중에.
어. 역사 퀴즈는 선생님 못 맞히면 창피하니까 <laughs> 랜덤 퀴즈 선택하겠습니다.
아, 랜덤 퀴즈.
음.
음, 저희가 신문 동아리의 이름이 뉴도어거든요.
네. 네, 뉴도어.
뉴도어의 이름은 뜻이 뭘까요?
뉴도어의 이름이요?
네.
새로운 문을 열겠다?
어, 조금 더,
아,
더, 더 뭐 있어요?
조금 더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 더 사, 뉴 도어.
어, 말을 바꾸면은 이제.
뉴. 아! 대박! 뉴도어 신문이네.
아, 맞아요. 와, 맞추, 네, 맞췄습니다.
맞췄어요?
어, 저희가 이제 상품으로 또 이제 갖고, 갖고 오세요.
뭐가 있나요?
갖고 오세요.
아.
이거지?
어, 저 사탕 역사 시간에 나눠준 사탕이에요.
아니, 제가 이 킬로그램 샀어요.
샀어요? 맛있어서?
아니, 맛있어서 샀는데 맛이 좀 다르더라고요.
네. 이거 바꿔줄게요, 제 걸로.
어, 진짜요?
네.
이거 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이게
처음이니까 기회 한 번 더 드릴게요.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죠, 뭐죠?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시험 볼 학생들에게 도움이 된 것 같아요.
특히 담임을 맡으신 삼 학년 삼 반 학생들에게 더 나- 와닿는 조언일 것 같네요.
사월 유퀴즈 시험 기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월 체육대회 주간에 돌아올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